앞에 있는 거 동작하기 전에 타이머 속성을 한번 좀 더 보죠.
빠지지.
만약 엑스 제로로 타이머 제로, 여러분들 할, 따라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보기만 하면 돼요.
네.
티 제로 케이 십,
형 모딩
에프 오 번 티 제로, 에프 칠 번 티 원 케이 십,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여기 티 원, 티 투, 여기는 티 투, 티 쓰리. 여기 엑스 제로 누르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티 제로 들어오게 올 거고, 티 제로 들어온 다음에 일 초에 티 원 들어올 거고, 순서대로 들어오겠죠?
네.
살짝 뛰어넘네.
그냥 보기만 하면 돼요. 일단
어드레스는 아직 안 준 거죠?
출력? 음, 맞는 거야.
예, 출력.
그냥 보기 설명만 듣고 보기만 하면 돼요. 우선은
네.
보라고요.
형 이거 주워 왔어.
핸드폰을 그러니까 진짜 수업을 들을 거면 여기다 갖다 놓던지 그 위에 올려놔. 진짜 수업을 들을 거면. 응? 그 위에다 올려놔. 여기 위에다가, 여기 위에, 위에다가 딱 올려놔.
괜찮네.
엎어놓고. 나도 지금 핸드폰 저기 안 볼 테니까. 어.
엄청
그러니까 수업 한 시간 동안 이걸 안 봐야 돼. 그걸 보는 순간 사, 오 분을 놓친다고. 본인은 집중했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런 게 아니라고.
타이머로만 써도 되네.
지금 이 상태에서 엑스 제로, 그치, 타이머로만 써도 되지. 엑스 제로를 누르고 있으면 순차적으로 신호가 들어오죠, 이렇게.
네.
이해됐어요? 네. 그럼 마지막에 있는 티 쓰리 신호로 저 위에를 끊으면 어떻게 되냐, 이게, 이게, 여기. 여기를 내가 티 쓰리로 끊었어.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냐 이거지.
한 번 딱 하고 끊기고 이제 동작 안 하겠죠.
안 한다고?
왜냐면 지금 저기 자기유지 안 돼 있으니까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누르고 있을 거야. 누르고 있을 건데, 누르고 있으면 티 쓰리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끊어지지?
예.
얘 끊어지면 여기가 영 되고 얘가 영 되고 이게 다 영 되지?
예. 다 꺼지죠. 네.
그럼 여기도 티 쓰리도 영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 부분이 다시 붙을 거 아니야?
네. 네.
그래서 반복된다고.
아, 영이 되어 다시 붙는구나.
어, 이렇게 누르면은 일, 영, 일, 이, 삼 들어오고 삼 다음에 바로 다시 끊어지기 때문에 끊어지는 게 안 보이는 거지.
예.
실제는 끊어지는 건데 티 쓰리가 들어올 때 저 앞에가 끊어지는 거예요. 근데 안 보이는 것 뿐인 거지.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반복돼서 점등이 되는 거지. 그래서 방금 전에 여기는 엑스 제로를 위로 따오고
M.
엠 제로로 자기 유지를 시켜주고 여기는 엑스 원 달아주고 엠 제로로 여기 신호 주면 어떻게 돼요?
네.
내가 스위치를 누르고 있었던 거랑 똑같은 거지?
네.
그럼 이 밑에 부분은 반복되는 거죠?
네.
그잖아.
네.
그러면 제로, 일, 이, 삼 몇 개 하나, 몇 개 좀 더 다룰게요. 아, 이게, 어, 이게 T 여기까지만. 티 쓰리 여기 티 포라고 합시다. 이게 마지막 걸로 여기를 끊어주겠다고 티 포로.
이거 티 쓰리로 바꿔야 됩니다.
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T 하나 더 늘어났을 뿐이지 어쨌든 어떻게? 티 제로, 일, 이, 삼는 그대로 순서대로 들어올 거고 티 포 마지막에 들어오면 여기가 끊어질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전부 다 꺼지고 다시 처음부터 들어가겠지?
네.
그럼 이 상태에서
티 포를
여기다가 티 제로로 와이 이십 번만 키면 되는 거지. 티 제로, 티 원, 티 투, 티 쓰리로 와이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을 키겠다고.
네. 네.
이거 프로그램 줄게. 타이프 안 쳐도 돼. 이거 돌리면 이제 엑스 제로를 누르면 엠 제로가 켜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반복이 되겠지. 요 T, 티 포가 들어왔다 꺼진 거예요. 예?
예.
티 포 신호가 들어왔다 꺼진 겁니다. 그러면 티 제로, 일, 이, 삼가 순서대로 켜질 테니까 밑에 있는 결과값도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켜지겠죠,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방금 전에 우리가 어, 교재에서 봤던 모양대로 이제 켜진다 이거야.
근데 저 쉬는 타임이 없지 않나요, 그러면?
있잖아. 일, 이, 삼, 사 다 꺼졌잖아.
어? 잠깐만.
나는 여기 티 엠 제로하고 티 제로로 켰잖아. 여기서 끊잖아. 그럼 얘도 꺼지지.
예.
일 초 동안은 꺼져 있지.
예. 아. 아. 아, 그러네요.
일, 이, 삼, 사. 이거 꺼진, 꺼진 타임 있잖아.
예.
그럼 램프가 이렇게 켜지죠. 일, 이, 삼, 사. 안 보이나? 됐지요?
네.
여기까지 질문.
교수님, 질문 있습니다.
네.
그 왜 저희 블로퍼 했을 때는 입력부하고 출력부를 이름 지어서 이렇게 구별했는데 지비씨도 어떻게 하면
어. 어. 돼. 되는데 밖에서 그렇게 안 써, 잘. 밖에서 그렇게 안 써서 우선 이거부터 알려주고, 어, 이름 쓸게. 좀 이따가. 어, 밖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코멘트라는 걸 달아. 코멘트. 코멘트를 다는데 어디 있냐면은 오른쪽 여러분들 그 프로젝트 창 열면은 여기 global device comment라는 거 있어요.
네.
찾았어요?
네.
그 global device comment 열어가지고 엑스 제로가 피비 원이지? 그 엑스 제로 여기 위에 device 이름이라고 있잖아요.
여기 global device 코멘트 찍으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엑스 제로 코멘트에다가 피비 원 쓰면 돼. 뭐 피비 원, 피비 원, 엑스 원은 피비 투. 타이머를 보고 싶다. 그럼 여기 device 이름에다 티 제로 치면 티 제로부터 나와요.
호.
오케이?
오호.
그럼 티 제로가 램프 일 on이지?
네.
램프 일 on, 컨트롤 C V V V, 램프 이 on, 램프 삼 on, 램프 사 on 이렇게 하면 돼.
아.
하고 Y를 보고 싶으면 와이 이십, 와이 이십부터 시작하니까 와이 이십, 램프 일, 컨트롤 C, 컨트롤 V V V, 이, 삼, 사 이렇게 하고서 아직도 안 보이죠?
램프 일, 램프 일, 사.
안 보이잖아. View에 코멘트를 찍으면 보여.
어.
와우.
View에 코멘트.
달아만 두면 돼.
근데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 ladder 간격도 넓어지지?
넓어져요. 네.
근데 밖에서 이렇게 쓴다고.
아, 알아보기 쉬우라고?
그러니까 저게 뭔지 모르니까. 근데 이렇게 쓰면 그 프로그램 짤 때도 힘들고, 그러면 그잖아요. 여기서 램프 일 on이라고 타이프를 친다고 얘가 나오는 게 아니라고. 얘는 말 그대로 보조로 코멘트야. 얘가 하는 역할이 뭔가 그걸 코멘트를 달아줄 뿐인 거지, 얘로 직접 내가 프로그램 짤 수는 없다고. 근데 우리 글로파에서는 어떻게 했어? 램프 일 on이면 그냥 램프 일 on type 쳤으면 됐지.
네.
그게 미쯔비시에서는 레이블이라는 거야. 그래서 아직 우리가 use label 안 찍고 왔잖아. 그래서 아직 못 써. Use label 찍고 들어와야 돼. 좀 이따부터 레이블 쓸 거예요. 근데 밖에서는 레이블을 잘 안 써. 왜냐면 이 Works 투 나오기 전에 developer에서는 레이블 쓰기가 되게 안 좋았어. 그래서 사람들이 레이블 자체를 안 썼어. 이해됐어요? 네, 그렇게 했는데 Works 투 들어왔는데 레이블 쓰기가 편해졌는데도 예전에 하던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쓰는 거지. 아직까지도. 네, 레이블 쓰면 편해요. 네, 좀 이따가 그건 하기로 하고, 어쨌든 이게 코멘트 쓰는 방법이에요.
네.
저는 그래서 코멘트는 잘 안 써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요 파일을 요거 파일을
저희 D 드라이버에 들어오는 거죠, 지금?
아, 맞다. 우리도 폴더 폴더 하나 만들어야 되는구나.
D 드라이브에 넣어줘? 아니야, 거의 만들어져 있어.
만들려 있어.
보내줄게.
아니, 제 폴더.
응, 만들려 있어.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다 아, 안 했구나. 지금 했던 거는 일단 보내줄게요.
네.
D 드라이브에 이공일구 공삼 피엘씨 맞나?
네.
공삼이에요, 공삼이요.
음, 공삼.
이름 바꿔놨는데.
아니 그 생겨 또.
안 돼.
어, 들어왔다.
이거를 컨트롤 컨트롤 X를 해서 옮기면 돼. 웹 파일 웹 폴더에.
음, 이게 맞구나.
들어갔지요? 안 들어간 사람이 이렇게 있네. 어, 다 전송됐을 거요.
교수님, 이거 이 폴더에 있는 거 그냥 옮겨도 되죠?
어.
이거 밑으로 조금만 내려주면 안 될까요?
아니, 보내놨다니까.
키면은 새 창으로 열려요? 여기다 덮어서 열리는 게 아니라?
네, 새 창으로 열려.
어, 새 창으로 열려.
아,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거 지금 하는 거 업로드 해놓잖아.
네.
카운트까지 썼지. 지성이 형.
아저씨들,
네.
여기 들어, 이거 여기 들어오면 여기, 여기 링크 있다고.
네.
어, 여기 링크 들어오면은 거기다가 이거 순차적으로 올려놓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거를.
네.
아, 순서대로?
어, 거기서 찾아보기 힘들다며.
네.
여기다가 여기다가 지금 올려놓을 거거든요. 오케이?
네.
여기 참조하면 돼요. 보고 싶은 사람들은.
네.
너무.